지자체 보조금으로 노인 일자리를 만드는 대한노인회 창원지회가 감사를 통한 채용 비리를 이유로 해고된 직원을 최근 복직시켜 논란입니다. 해고가 정당하다는 지방노동위원회의 판단이 있었지만 신임 지회장은 감사가 잘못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최진석 기자입니다.
회원수 13,000여 명에 달하는 대한노인회 창원지회. 지난해 1월 채용과 사업 예산 편성 권한을 쥔 간부 직원 A씨를 해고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서 자격이 없는 지원자에게 최고점을 줘 채용하는 등 자체 감사에서 문제가 확인된 겁니다. 특정 지원자의 면접 점수를 높게 고쳐달라는 A씨 요구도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꼭 집어서 점수를 좀 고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보고. 처음부터 그 사람이 채용 서류 심사 탈락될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
경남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 모두 A씨 해고가 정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창원 지회장이 바뀌면서 A씨는 복직했습니다. 신임 지회장은 감사 자체가 잘못됐다며 경남연합회장 승인을 받도록 한 복직 절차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만 돌아가시죠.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업무 방해하지 마시고.
창원시로부터 운영비와 노인 일자리 사업 등 30억 원을 지원받는 대한노인회 창원지회. 창원시는 창원시 지원으로 임금을 받고 있는 A씨 복직에 문제가 없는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채용이 되신 분들한테 보조금이 인건비 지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들이 현장에 나가서 지도감독을 할 생각입니다.
이에 대해 창원 지회장과 A씨는 노동위원회 판단에 불복해 행정소송 중이라며 해고가 정당하다는 확정 판결이 나오기까지는 복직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최진석입니다.